이재명 정부 육 개월 동안 대한민국 산업화는 무너졌고 기업은 활력을 잃었으며 민생경제는 폭탄을 맞았습니다. 천사백칠십 원이 뉴노멀인 고환율 탓에 요즘 서울 기름값은 리터당 평균 천팔백칠 원입니다. 이천 원이 넘는 곳도 많습니다. 마트에서는 장보기가 무섭습니다. 쌀 이십 킬로그램에 오만 팔천 원이나 합니다. 작년보다 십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. 사과는 열 개에 이만 팔천 원이 넘고 고등어는 한 마리 육천오백 원 가까이 합니다. 가족이 차 타고 마트 가서 장을 보고 따뜻한 밥 한 번 먹기 부담스러운 세상이 되었습니다. 내년 국가 채무가 천사백십오조 원을 넘는데도 계속 현금을 살포하고 통화량을 늘려가고 있습니다. 이러니 원화의 가치는 더 떨어져서 물가는 치솟고 기업은 어렵고 나라 빚만 쌓여서 민생경제부터 무너지는 것입니다. 이재명 정부와 이재명 대통령의 경제 폭정 멈춰 세워야 됩니다. 육 개월도 너무 길었습니다. 우리 국민의힘이 앞장서서 공산 독재식 경제정책을 막아내겠습니다. 우리 국민의힘이 대한민국을, 대한민국 경제를 정상화시키고 민생경제를 지킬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